지금 뭐 복학왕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댓글들 보시면 이제 뭐 그냥 웹툰 보는 사람들만 그런 게 아니라 찐팬들도 되게 화를, 화도, 화도 많이 나고 허탈하고, 지금 이게 뭐 하는 거냐, 자기가 만화를 보면 만화 캐릭터들을 좋아하게 되잖아요.
음. 음.
뭐 어, 그 우기명이라는 캐릭터는 뭐 물론 기안팔사의 자기 뭐 그런 캐릭터지만 이미 지금 웹툰을 보는 사람들한테는 또 이 한 몇 년간 동안 같이 지내면서 애정으로 이렇게 된 캐릭터란 말이에요.
그렇죠. 애정으로 보는 건데. 네. 음. 그렇죠. 어, 그렇죠.
근데 그, 그 너무 대우를 이 정도, 그런 이 정도면 거의 죽이는 게 나, 나아 이게 그냥. 그냥 어디 가서 뭐 총 맞고 죽는 게 나아 그냥 뭐 하다가 지금 이게 무슨
<laughs> 네, 차라리 그 저희도 얘기했었잖아요. 그때 뭐 달팽이인가 이게 그냥 아 씨발 꿈이 이렇게 됐으면 차라리 모르겠는데 이게 보면 또 어느 정도 부분은 또 사실이고 어느 부분은 또 지금 완전 그냥 꿈처럼 돼 있잖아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 이게 어느 부분이 꿈이고 어느 부분이 사실인지를 모르게 하겠다 이거.
이게.
자기가 어차피 그 경계를 못 만드니 이 독자의 상상에 맡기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자기가 상상해 놓은 거를 그냥 던지는 거야.
아, 풀어, 풀어만 놓는 거죠. 그렇죠.
아니 버리는 거야. 자기 설정을 자기가 버리는 거야.
<laughs>
그냥 없어. 어 그냥 그냥 그렇게 된 거예요.
그냥 늘상 말하듯이 저는 똑같은 주장을 합니다.
이러니까
이렇게 기획이 없는 작품의 흐름이라는 게 이렇다는 겁니다. 이게 아무 뭐, 뭐 두서도 없고 뭐.
그렇죠. 뭐 그때 그때 이제 얘기를 저희가 한 부분에서는 이제 저번 리뷰에서는 녹, 그 녹화했던 리뷰에서는 이제 그 이제 작가뿐만 문제가 아니라 네이버 웹툰 또 편집부 뭐 이런 데서 이걸 그냥 오케이 했어도 문제고 오케이를 안 해, 아, 뭐 그러니까 이해가 안 되는 구조 이게.
음. 네, 편집부에. 그렇죠. 이게 이, 이렇게 기획을 한 것도 문제고 안 했을 것 같지만 만약에 했다고 해도 이게 통과가 됐다는 것도 문제고 어쨌든 많이 봐온 독자이기 때문에 이게 좀 허탈하고 아쉬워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건데 저희 의견을 또 조금 네, 종합을 하자면 그래도 저희가 그때 리뷰를 찍었을 당시에는 저는 좀 그랬거든요.
어. 아, 애정이 있으니까 까는 거예요.
아, 그래도 마지막인데 뭐라도 반전의 요소라든지 이것을 이야기를 어떻게 풀어가는 다른 장치가 있을 것이다. 뭔가 다른 걸 얘기하려고 뭐 무리수고 욕먹는 게 너무 당연한 건데 또 반복을 하니까요.
아, 그냥 이제
그럼 그래서 뭔가 있을 줄 알았는데 결론적으로 없- 또 그냥 없더라고요. 그냥.
이제 그냥 뭐 잠정 은퇴하시는 게 일단 기안 팔사는 어쨌든 끝, 끝을 내야 되니까 어쨌든 끝을 내시고 뭐 다른 거 몇 개 또 하시는 게 있더라고요. 그거까지 마무리하시면 이제 한동안 좀 쉬시는 게 어떤가. 지금 이게 자기가 연예인인지 작가인지 뭐, 아, 너무 지금 너무 그냥 막 달리고 있어요.
<laughs> 네.
막 달리니까 이게 말이 안 되고.
벌써 휴재가 아니고 <laughs> 벌써 끝났어요.
어, 어, 그러니까 복학왕, 직장왕, 알바왕, 결혼왕, 이혼왕, 재혼왕, 뭐, 씨, 와, 파혼왕.
졸업하는 시점에서 끝났어요. <laughs> 파혼, 파혼왕.
미치겠다. 그리고 원래는 저희가 이게 까면 깐다고 해야 되나? 이거 저희가 복학왕이나 뭐 이렇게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을 리뷰를 하면 보통은 이 찐팬이라고 해야 되나?
음.
이 팬들이 아 그건 아니다, 아직 잘 모르는구나, 뭐 요렇게 좀 이렇게 반론이 나오거나 또 우리 저희가 이제 자기, 자기가 좋아하는 작품을 까니까 이제 저희가 욕을 듣는데, 지금은 욕을 듣는 모르겠어요.
음. 그렇죠. 네.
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댓글창에 보면 저희가 하는 말을 더 잘 정리해서 그분들이 하고 있어요. 팬분들이.
이미 더 많이 분석해가지고.
어, 그래갖고 와, 이 정도로 찐팬들이 그 실드를 칠 수 없을 정도로 망가뜨리면 이거는
그냥 원래는 욕이 있어도 쉴드가 훨씬 많았거든요.
어, 아니 지금 어쨌든 대한민국에서 만화, 웹툰, 네이버 웹툰 뭐 최고 아닙니까?
복학왕 댓글은. 쉴드가 되게 많았었는데. 그렇죠.
최고.
그렇죠. 최고의 뭐.
최고 중에 최고 작가 아니에요. 그 밑에 하, 엄청난 작가들이, 작가 지망생들이 만화를 그렇게 열심히 하, 만들고 아무것도, 아무것도 안 되고 이런 게 얼마나 많은데, 그 위치에서 자기는 물론 그게 쉽게 올라갔다고 생각은 안 하지만 어쨌든 그 위치에 자기는 있잖아요.
<laughs>
그럼 그 책임감을 가지고 좀 해줘야 되지 않나. 그건 너무 안타까워요. 뭐,
음. 네, 하여튼 뭐 여러모로 되게 아쉽습니다.
아, 뭐 나 혼자 잘 살고 있는 거 나 혼자 산다 맞나? 뭐 그, 아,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<laughs> 거기서도 욕먹잖아.
그냥 좀 하나에 집중하시고 자기가 안 된다 싶으면 안 하면 되잖아요. 그걸 왜 굳이 뭘서 네이버에서 억지로 시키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어디 감, 감금해놓고 하는 것도 아니고 자기 아니 그 돈 많잖아요.
돈이, 돈이 되니까.
지금 돈 많아 보이더만 뭐 많, 아니 무슨 아, 내가, 내가 나보다 많아 보이더만.
<laughs>
저 카카오 주식 떨어져가지고 지금 돈이 좀 비고 있는데 무슨 소리인지. 아무튼 좀 하나에 집중하시고 조금 쉬시, 어쨌든 쉬시고 쉬실 거 지금은 쉬실 것 같아서 뭐 또 더 말할 건 없는데 푹 좀 쉬세요 제발. 네.
네, 그렇습니다.
그리고 앞으로 이런 얘기를 저희가 하면서 조금 더 웹툰에 진지, 진지하게 해야 되나? 조금 더 얘기를 해보고 싶어서 또 프로그램을 준비 중이거든요. 근데 아직 뭐 저 계획된 건 없는데 뭐 그냥 어.
네. 한번 짧게 말씀드리면 이제 채널을 좀 분리해서 조금 전문적인 이제 웹툰 이야기를 좀 해볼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
조금 저희도 지금 이 채널은 좀 정제가 안 돼 있는 채널이잖아요.
예, 지금 그렇죠.
뭐, 네, 뭐, 뭐 반말했다가 존댓말 했다가 뭐 욕했다가 뭐 아무 얘기나 하는 거고, 네.
뭘 하는지 저희도 모르겠고. 예. 그래도 저희 구독자 육십 분 중, 중에 한, 한 열다섯 분 정도는 기다리고 있는 뉴스가 아닐까.
<laughs> 네.
뭐, 그 한 일곱 분? 일곱 분 정도?
네. 아무튼 뭐, 뭐 그렇게 해서 뭐 추후에 이제 또 다루도록 하려고 합니다.
네. 그러니까 뭐 저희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.
네.